풍선 팥죽이를 만듭니다.
오늘은 풍선 폭죽을 만듭니다. 휴지심을 반으로 가르고 풍선을 끼운 다음에 색종이 자르는 걸 넣어줍니다.
다 누가 봤어?
어, 나간다. 와, 예쁘다.
나?
잘랐지요? 그럼 그 노란 색깔 실을 그 빨대 속으로 쏙 통과시켜주세요. 자, 실과 실을 멀리 연결하고 한번 놔보세요. <laughs> 풍선까지 날아가 버렸다. 반짝이를 좀 넣어주세요.
그렇죠?
어, 넣어서 그 다음에 불어야 돼요. 먼저 넣어보세요. 지금 풍선 안에 포장지가 들어가 있는데 경대 머리 위에 문질러서 정전기를 일으키면 걔네들이 움직여서 골고루 퍼진대요. 지금 다 뭉쳐있지요? 한번 문질러서 한번 보세요.
풀었어요?
오늘은 밀도를 이용한 실험을 해볼 겁니다.
자, 물 세 컵, 그 다음에 계란 이만큼이고요. 소금 두 개,
음.
둘, 자, 됐습니다.
어, 다 깔아앉았죠?
네.
그러면은 한쪽에 이제 소금을 한번 가득 넣어볼까요?
네.
응, 응.
이거.
다 넣었어요? 그러면 젓가락으로 그 물을 한번 다 녹여주세요. 소금이 완전히 다 녹아서 없어질 때까지.
소금 다 녹았나 봐요.
아, 그럼 이제 계란이 어떻게 됐어요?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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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위로 올랐어요.
오, 떠올랐지요?
지금 이게 떴어요.
응. 오, 중간에 떴다. 오, 신기하다. 계단처럼 됐지? 계단처럼 됐어. 계단처럼. 오, 한 개는 깔아앉고 한 개는 중간에 거기 있는 것 같아.
이렇게 됐죠?
오, 예쁘다. 이렇게 붙여서 여기다 이렇게 꾹 이렇게 짠!
엄마 여기 나 여기 여기
모양이 특이하게 나오지? 짠, 짠. 솔로도 찍고요.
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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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죠?
어, 색깔 예쁘.